저는 지금 경의중앙선에 다니는 특별한 급행을 탑승하기 위해 대곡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경의중앙선에도 급행이 다니나요? 네, 놀랍게도 다닙니다. 경의중앙선 급행은 문산 방면, 용문 방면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는데요. 문산 방면 급행은 문산 급행, 문산행 통근 급행, 수색 급행이 있고, 용문 방면으로는 팔당 급행, 용문 급행, 용문행 통근 급행, 서울역 급행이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문산 급행 열차를 탑승하려 하는데요. 문산 급행은 경의선 서울역에서 출발하여 문산역까지 일부 역만 정차하는 열차로 총 소요 시간은 56분입니다. 일반 완행보단 약 7분 정도 빠른 거죠? 열차 정차역은 신촌 가좌 디지털 미디어시티 행신 대곡, 백마 일산 탄현 야당 운정 금촌 문산입니다. 아무튼 곧 들어온다는 문산 급행을 탑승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산 가는 설악 팽성 급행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다시 동해선으로 들어가야 할 알바 열차가 운행하는 모습인데요. 아직도 자기 집을 찾아가지 못하는 게 안타깝네요. 열차는 출발 시간이 되어 출입문을 닫습니다. 다음 정차역은 백마역입니다. 그러면 문산 급행 열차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서울역발 문산 급행 열차는 주말을 제외한 평일에만 운행하고 있는데요. 오전 11시부터 운행을 시작해 하루 총 8회 운행하고 있고, 경의선 서울역 자체가 배차가 그리 좋지 못하기에 이용하시려면 시간표를 꼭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났을 무렵에 탑승했다 보니 이용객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여기도 퇴근 시간이 되면 지옥철을 피할 수 없다고 하네요. 열차는 정차역인 백마역을 향해서 일산 동구에 위치한 복산역을 통과합니다. 통과 속도는 약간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네요. 마침 오늘 탑승한 열차는 부산에서 운행했다가 긴급히 올라온 알바 열차인데요. 원래는 부전역과 태화강역을 잇는 동해선에서 운행해야 하지만 경의중앙선의 차량 부족으로 인해 지금까지도 임시로 운행을 뛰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도 복귀를 못하는 걸 보면 그냥 도색 바꾸고 경의중앙선 노릇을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열차는 급행 정차역인 백마역에 도착합니다. 이제 막 3시가 되어가는 시간이다 보니 승강장은 꽤 조용해 보입니다. 뭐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이죠? 영상 초반에 문산 급행 외에 문산행 통근 급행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급행도 문산으로 가는 급행이긴 한데 과연 어떤 급행일까요? 이 열차는 일반 문산 급행처럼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닌 용문역에서 출발하고 급행 일부 정차라고 표시된 역에도 정차하기 때문에 서울역 출발 열차보단 소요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고 합니다. 소요시간은 둘째치고 출발역이 꽤 멀기 때문에 퇴근 시간에는 착석이 보장되지 않겠죠? 열차는 다음 역인 일산역을 향해 달려주며 일평균 이용객 10,000명 이상을 자랑하는 풍산역을 지나가고
일산
일산역에 도착합니다. 이 역부터 운정역까지는 모든 역에 정차하기 때문에 일반 완행이랑 크게 소요 시간 차이는 없겠습니다. 이어서 일평균 이용객 14,000명을 넘어서는 탄현역에 정차한 이후 야당역, 운정역에 도착합니다. 이제 슬슬 종착역에 다가오다 보니 이용객이 처음 탑승 때와는 다르게 많이 빠진 모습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럴 때일수록 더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열차는 정차역인 금촌역을 향해 금릉역을 통과합니다. 금릉역은 문산 및 용문 급행이 일부 정차하니 참고하시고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경의선을 50km로 주행하던 열차는 문산역을 앞두고 마지막 중간 정차역인 금촌역에 도착합니다. 여기는 하루 이용객이 13,045명 정도이나 시간이 3시인지라 텅 빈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다음 정차역은 마지막 역인 문산역입니다. 만약 서울역부터 문산역까지 전 구간을 이용한다면 요금은 일반 2,350원, 청소년 1,540원, 어린이 950원의 요금이 나가게 된다고 합니다. 문산 급행 구간이 풍경도 상당히 죽이기 때문에 과자 하나 안 먹고 탑승하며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열차는 문산역을 향해 달려주며 월롱역 및 파주역을 통과한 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문산역입니다.
문산 급행의 종착역, 문산역에 도착합니다. 문산 급행은 하루 8회 서울역에서 출발하니 시간표를 잘 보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